회계법인 인턴 업무 자체가 널널하지가 않기 때문에 오늘은 회계법인 인턴이 주로 하는 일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그리고 과연 이 업무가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계법인 인턴 경력으로 많이 좀 활용을 하시려고 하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회계법인 인턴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면 보통 연초 기말감사 시즌 때 많이 활용을 하죠. 여름에 뽑는 경우도 있지만, 근데 여름에 보다는 회계법인은 이제 연초에 많이 바쁘기 때문에 연초에 집중적으로 뽑아서 활용을 많이 한다. 주로 하는 업무는 조회서 발송이랑 회수 업무를 하는 거예요. 조회서라는 게 뭐냐면 회계 감사의 어떤 그런 뭐 강력한 감사 증거 중에 하나로 쓰이는 건데, 회사를 감사하는 데 있어서 확인이 필요한 무슨 뭐 재무상태, 거래 내역, 보증 내역 등등 이런 것들을 확인하기 위해서, 조회하기 위해서 회계법인이 금융기관, 주로 금융기관이죠, 들에 발송하는 이런 편지 형태의 그런 문서다. 그래서 뭐 전산화로도 많이 되어 있긴 하지만, 근데 전산화가 안 돼 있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전산화가 돼 있으면 그냥 뭐 아이디 발급받아가지고 조회해보고 출력해서 뽑으면 끝이지만, 근데 전산화가 안 돼 있으면은 진짜 이렇게 물리적으로 종이 뽑아가지고 봉투에 넣고 풀 붙이고 그리고 발송을 시켜야 돼요. 이런 업무들이 상당히 좀 노동 집약적인 그런 업무이기 때문에 이런 업무를 주로 담당을 한다라는 거. 업무 강도가 결코 낮지 않은 게, 이게 뭐 쉽게 문서 보내는 거야 쉽지, 근데 문서 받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잘 회신을 안 해주는 경우도 많고, 뭐 안 오는 경우도 있고, 문서를 직접 받으러 어디 가야 되는 경우도 충분히 생길 수 있고, 그리고 문서가 왔다고 해도 그냥 끝이 아니라 인턴 입장에서 나름 이제 회계사들이 보기 편하게 받은 조회서를, 회수한 조회서를 이제 엑셀에다가 막 이제 입력을 하고 이런 절차들도 많이들 하고 있죠. 완전히 좀 노가다성 업무죠. 그냥 보고서 타이핑 하는 거야. 금융기관에서 조회서를 회신해 줄 때 뭐 PDF로 준다든지 엑셀로는 더더욱 안 주고 뭐 그러진 않기 때문에 그냥 종이를 출력을 해서 주는 거기 때문에, 이거를 조서화를 하려면 그 종이 자체에도 표시를 해야 되지만, 근데 이제 엑셀에다가 이거를 일일이 보고서 입력해야 되고 뭐 이런 업무들도 있기 때문에 이게 상당히 좀 고된 일이죠. 그래서 업무 강도는 결코 낮지가 않다. 그래서 연초에 회계법인 인턴을 하면은 이런 일들을 주로 하게 되고, 이제 여름에 뽑는 인턴들도 있긴 있는데, 뭐 이런 경우에는 조회서 업무보다는 아무래도 뭐 자료 리서치라든지 뭐 보고서 작성 지원, 회계법인의 거의 대부분의 업무는 보고서가 발행됨으로써 마무리가 되는 이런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지 않나 싶은데, 그런 것들을 초안을 작성한다든지 아니면 그런데 이제 따라가가지고 뭐 어디나 그렇지만 어느 업무 현장이나 그렇지만 잡일이라는 게 있죠. 이런 것, 잡일 같은 거, 뭐 잡일이라고 하면 좀 표현이 그렇지만 이렇게 회계사들 업무하는 거 지원해주는 그런 역할을 많이 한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회계법인 인턴으로 일하게 된다면 한 두세 달 정도 일을 하게 될 텐데, 뭐 짧으면 한 달 할 수도 있고, 근데 주로 하는 일을 좀 정리를 해보자면 조회서 양식 같은 거 출력을 해서 봉투에 넣고 풀 붙이기, 조회서 회수를 위해서 금융기관이라든지 어디 뭐 회사 같은데 이제 전화 돌리고 회수해달라고 이제 나름 좀 독촉 전화 이런 거 하는 경우도 많고, 보고서 이제 초안 같은 거 만드는 이런 경우도 있죠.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 감사 보고서라든지 뭐 이런 거를 만들려고 하면 보통은 이제 전기에 썼던 거를 갖다 놓고 쓰죠. 그래서 날짜를 바꾸고, 그리고 우리 감사보고서 보면은 뭐 당기, 정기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럼 당기에 있던 거를 정기로 밀고 당기 거는 이제 비어나와야겠지. 왜냐하면 1년 업데이트를 하는 거니까. 그래서 이걸 이제 뭐 숫자를 민다 라는 식으로 이제 표현을 하는데, 그런 좀 기초적인 세팅, 보고서 세팅이라든지 숫자 세팅하는 뭐 이런 업무도 있고, 뭐 자료 리서치, 뭐 단순 타이핑, 뭐 등등 회의록 작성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죠. 어느 회사나 그렇겠지만 인턴으로 일을 하면은 뭐 크게 어려운 일을 시킨다든지 그렇진 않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 회계법인도 마찬가지다. 크게 어려운 일은 없다. 다만 육체적으로는 좀 고될 수 있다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 게 이제 4대 회계법인 같은 데서 인턴으로 일을 하면 나중에 취업할 때 도움이 될까요? 나는 꼭 뭐 회계사 할 건 아니고, 근데 재무나 회계 쪽 이쪽 직무에서 취업을 하고자 하는데 빅4 회계법인에서 인턴을 하면은 나중에 취업할 때 도움이 되냐? 라는 이런 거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생각은 뭐 놀거나 뭐 공부하는 것보다는 인턴 기회가 있으면은 이거를 해보는 거를 저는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이게 뭐 조회서 인턴이라든지 회계법인 인턴으로 일을 하게 되면은 뭐 회계나 재무 관련해서 뭐 거창한 걸 배운다 뭐 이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회계사들이 필요로 하는 정보를 가공하고 정리하고 이런 업무를 집중적으로 하면서 뭐 업무 스킬 같은 거를 익히는 데는 분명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한 두세 달 좋은 경험하고 뭐 돈도 좀 벌 수 있는 그런 기회이기 때문에 시간적 여유가 있다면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 그래서 한 두세 달 정도가 max인 것 같고, 그 이상 하는 거는 큰 의미는 없는 것 같다. 그래서 뭐 한두 달도 괜찮고 한 두세 달 max 한 3달 정도로 저는 생각을 하고, 나름 이런 우리가 맨날 가는 무슨 도서관, 스터디 카페 이런 데를 벗어나서 실제 돈을 버는 그런 업무 현장, 회계법인이라는 곳에 가가지고 그런 뭐 분위기를 느껴보고 업무도 실제로 하면서 돈도 좀 챙기는, 그리고 경력이 또 되고 취업했을 때 도움이 되는 건 만약에 뭐 도움이 됐으면 됐지 뭐 마이너스 될 요소는 전혀 없다라고 생각이 돼요. 일반적인 보통 뭐 생각도 회계법인 인턴을 해가지고 대단한 걸 배웠다 뭐 이렇게 생각은 안 하지만, 그래도 좀 빡세게 치열하게 살았구나. 왜냐하면은 회계법인 인턴 업무 자체가 널널하지가 않기 때문에. 그래서 뭐 그런 시그널을, 아, 좀 뭐 빡세게 좀 살았구나, 완전 치열하게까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내 어떤 그런 커리어랑 관련 없는 그런 알바를 하는 것보다는 회계법인에서 인턴을 하는 게 업무 경험상으로도 그렇고 커리어상으로도 뭐 약간의 플러스 효과가 있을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런 내용 잘 좀 참고하시면 좋겠고, 다음에도 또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